용강리 블루베리 왕 박범상 형님과 블루베리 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블루베리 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한참 블루베리 전지를 할 때인데, 전지하는 방법하고 어, 우리가 지금 결과지하고 도장지하고를 가르쳐 드리려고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결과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좀 찍어주세요. 요것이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거, 요게 제일 좋은 결과지인데, 요게 꽃눈, 요게 보이는 게 꽃눈, 요거도 꽃눈, 나머지는 잎눈이 나오는 거고요. 이게 가지가 너무 많아서 지금 밑에는 다 없앨 겁니다. 이 작은 거 이거는 여기에 결과지가 되는데, 이걸 두면 블루베리가 안 좋아서 다 이제 없애고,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 주시고, 이게 지금 요 결과지가 요렇게 요렇게 돼야 요게 블루베리가 제대로 생길 눈이란 말이에요. 이게 요, 요게 전체적으로 꽃눈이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이 블루베리는 요 끝으로 블루베리가 꽃눈이 형성되니까 그, 그걸 아시고 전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지가 될 만한 가지를 하나 선정해 두고 밑에 장가지들은 과감하게, 예.
에, 가지만 남겨 놓으시고 에, 과감하게 다 잘라 주셔야, 자, 이러면 이게 환하니 시원하니,
지금 이걸 하기 전과 한 후를 보면 확연히 그 가지, 예.
에, 고, 그거를 좀 보시고,
그러니까 밑에,
이걸, 이걸 많이, 이 작은 걸 많이 두시면
예.
과는 많이 달리는데 과가 안 좋고,
그리고 밑에 있는 밑으로 솟은 가지들은 거의 다 잘라내네요.
예, 이거 이, 예, 거진 다 잘라야 됩니다. 이건
예.
이게 저 그냥 이게 자잘한 걸 그냥 두면
예.
나중에 숙기도 늦어지고
음.
제대로 안 익어 가지고 고생들을 하시니까
예.
이렇게 좀 정리를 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하려고 준비 중인 거와 했던 거를 보면 거의 밑에 중심하고 그 다음에 밑에 작은 가지들을 다 잘라냈고요.
예, 예, 잔가지는 전부 다 자르고, 예, 지금 요, 요것도 보시면 이거, 이거, 이거 살려놔도 되는데 이게 너무 많으니까 여기서 잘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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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두 개만, 어, 결과지를 두 개 정도만 두시고, 이게 요것도 둬도 되는데 이거랑 같이 겹치는 건 잘라 주시고,
아, 두 개만. 예. 아, 가지가 겹치는 것도 공간 확보를 위해서 잘라주고요.
예, 예, 가지 겹치는 건. 예. 그리고 이, 이거는 지금 이게 너무 밑에 있는 거는 이거는 전체적으로 잘라 주시는 게 좋고,
예. 밑으로 솟은 가지. 예. 밑으로 솟은 가지 잘라내고.
예. 자, 이게 이제 작년에 블루베리가 달렸던 가지인데 약하니까 이건 다 잘라야 됩니다.
네. 작년에 달렸던 블루베리 약한 가지 잘라내고, 그 가지가 서로 겹치는 거 잘라내고,
예, 다 자르시고, 예, 겹치는 거는 무조건 없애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주로 밑에 있는 가지들을 선별해서 많이 자르네요.
자, 요거 보시면 이게, 이게 작년에 블루베리를 달았던 가지예요.
예.
이게 이거는 이거랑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나니까 요 잘라 주시는 게 좋고,
예. 예. 작년에 있던 블루베리 가지를 잘, 어, 선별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예, 예, 예.
처음 하는 사람은 잘 모를 것 같습니다.
가지를 보시면 알아요.
예, 예,
가지가 가늘고 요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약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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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는 거는, 예, 요거 약해 있는 건 요건 잘라 주시고,
아, 이 약하네요. 약하게 나오고, 요쪽에 보면 여기 두, 두껍게,
예, 예, 이제 두껍게 어, 새순, 새순이 나와 가지고 큰 거, 이거에 결과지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두껍게 형성돼 있고, 네. 아, 예.
이게 지금 이것도 어, 잔가지는 전부 다 제거를 해주시고, 이 블루베리 전지하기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닌데 여하튼 이렇게 해주시고, 요 가지도 잘 두면 좋은데 여기는 비었으니까 요걸 그냥 두시면 되고, 예, 예,
장가지들은 다 자르고요. 예. 아, 비어져 있는 공간에 그냥 자르지 말고 놔두고, 그 다음에 장가지, 그리고 작년에 열렸던 가지 잘라내고 새로운 결과지를 다시 키우고,
예, 예. 그리고 이걸, 이걸 두도 괜찮은데, 이걸 두면 여기에서 세력이 앞으로만 빠져나가서 여 앞에, 여, 여, 여 안쪽이 안 좋으니까 이걸, 이걸 절단을 해 주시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세력이 앞으로 뻗는 것보다는 옆쪽으로 사이드로 뻗는 것이, 예.
예, 예, 앞으로 계속 나가는 거라서 모든 식물이 앞으로만 나가려고 해서 이렇게 하면 요것도 전지가 끝난 겁니다.
아, 예. 그러면 하기 전과 한 후에 결과가 확실히 틀리고, 여기도 이제 제가 알겠네요. 요런 거는 작년에 열었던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잘라내야 되는 거고, 밑으로 솟은 가지들, 또 겹치는 가지들, 뭐 이런 거 다 잘라내야 되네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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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과감하게 자르고. 에, 에, 에. 그게 지금 이게 여기 결과지가 사실은 요거거든요.
네.
요거, 요, 여기에. 요, 여기 보면 볼록볼록하니 여기 나오는데, 사실은 이게 너무 나무가 잘 커가지고 이게 사실은 도장지인데 이걸 다 자를 수가 없으니까 이건 그냥 둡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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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년에 자르면 되니까.
예,
자, 이거 보시면 이게 지금 요게 작년에 다 열었던 가지예요.
예. 아, 예.
요게, 요게.
와, 가격, 가지가 앙상하네요.
에, 에, 에. 이건 밑에서 다 잘라 나오셔가지고 여기가 지금 위에하고 밑에하고 겹치니까 요걸 잘라 주시고 요것도 손질해 주시고.
예, 예, 예,
자, 이러면 요 가지는 끝난 거예요. 요 가지는.
예, 예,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예,
다 이, 이, 이거 다 잘라 주시고,
예,
여기에 이거를 없애면, 요거를 없앨 때는 요거를 두시면,
예. 아,
그러면 여기가 비지를 않으니까 요거 한번 잘라 볼게요.
아, 예.
요렇게.
그러면 요 결과지가 커서 이 공간을, 이 공간을 메꿔주겠네요.
예, 예, 요게 결과지가 되는 기고, 예, 요, 요것도 잘라 주시는 거예요.
요 공간에 요 커서.
요, 요것도.
아, 작년에 열었던, 음, 가지들.
예, 요렇게 하면, 자, 이러면 형, 이 형이, 나무 형이 생기는 기고,
예.
자, 여기도, 이쪽에도 한번, <clears throat> 이게 밑으로 나간 거는 무조건 자르는 게 좋아요.
아, 밑으로 솟은 가지 자르고, 겹치는 가지 자르고,
어, 밑으로 내려간 거는 여기, 어, 여기에 블루베리가 달리면 이게, 이게 나무가 처지니까,
아, 그리고 작년에 열었던 가지 잘라내고,
어, 이게, 어, 잘라주시고, 요래, 어, 다 자르고.
장가지 잘라내고,
자, 요것도 지금 여기에 작년에 달렸는데 요, 요거 두 개가 제대로 컸죠, 요게.
예, 예, 예.
그럼 여기 자르고,
아하, 장가지 자르고,
어, 요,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거 요거 다 없애고,
예,
그러면 나무 형태가 잡히는 기고, 요, 요것도, 어, 공간을 확보를 해줘야 되니까 요 안에 있는 건 다 잘라버리고, 예, 예, 다 자르시고.
예. 공간도 나오고, 필요 없는 안에 있는 장가지들 다 자르고,
자, 이것도 그냥 두면 저기랑 이게 여, 여기에서 많이 그거 하면 이게 쳐져서 못 쓰니까 여기를 잘라 주시면 돼요.
맞닿겠네요. 예. 아, 이 가지 하나만 살려놨네요.
에, 하나만 두시고, 그래도 너무 많으니까 나중에.
예. 예. 요거 장가지 자르고, 겹치는 거 자르고, 밑으로 솟은 가지 자르고, 예.
에, 에. 그 지금 이것도 여기가 공간이 많을 때는 둬도 되고, 안 그러면 잘라 주시고.
예. 예.
자, 이렇게.
장가지 위주로 많이 잘라주고, 작년에 열었던, 어, 결과지 잘라내고, 겹치는 거, 아래로 솟은 거,
예, 장가지는 다 자르시는 게 좋아요. 에, 에, 에. 에, 아래로 내려간 가지는 무조건 자르시고, 그 나무 형태 봐가면서 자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요, 이 나무 같은 경우를 이제 말씀드려야지. 이게
예.
작년에 여기 가지 나왔던 걸 위에서 자르니까 이렇게 세 개가 한꺼번에 나왔어요.
예.
세 개가.
아, 작년에, 예.
이걸 다 두셔도 되는데 이거를, 이거를 한 개 정도 내비두고 다 자르시는 게 좋아.
아하.
이렇게.
예.
그리고 요것도 요 이제 작년에 달렸던 거 요거 자르고,
예. 예. 장가지 잘라내고,
장가지 다 자르시고, 자, 이렇게 이러면 요 가지는 끝났고, 요게 이제 결과지가 요게 작아도 이 결과지가 얘 눈이 좋단 말이에요.
예.
꽃눈이.
예.
요거는 내년을 봐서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내년을 봐서 이게 커 올라오면 이걸 잡아야 되니까 요건 두시고, 그래 나머지는 자르시고, 이거 이건 밑으로 쳐졌으니까 요거 자르고.
아, 예. 예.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장가지를 자르고, 뭐 작년에 나, 났던 열매 다 잘, 잘, 가지들 잘라내더라도 그 내후년 거를 봐서 그 공간 확보를 위한 가지들도 고-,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어, 공간 확보. 예, 나무 가지를
예.
올 뿐이 아니고 내년 걸 봐서 전지를 하셔야지. 이런 건 지금 너무 많으니까, 여기가 많으니까 이거는 좋지만 이걸 잘라 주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이렇게.
예.
여기가 너무 많으니까.
아.
그리고 이걸 다 자르시고.
예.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이게 작년에 심은 나무가 이렇게 많이 컸다는 얘기예요.
예. 네.
이렇게 크기가 토양 관리를 안 하면 이렇게 클 수가 없는데, 토양 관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고,
예. 예.
어, 처음 식재하시는 분들은
예.
황을, 유황을 좀 써주시는 게 나무한테도 좋고, 요 바닥에, 예, 예.
음. 유황을 어디다 쓰면 될까요? 바닥에요? 음.
바닥에 유황을 써주셔야 토양 산도를 맞춰주느라고 유황을 쓰는 거니까, 그거는 생각을 좀 하셔가지고, 요 결과지가 요런 게 좋단 말이에요, 사실은.
예. 아, 확연히, 예, 이런 게 좋, 요런 거는 무조건 살려야 되는 거고, 나머지는 그냥 과감하게, 과감하게 잘라버리고, 예.
예, 예, 예. 표시가 나잖아요. 예, 요, 어, 요, 요런 건, 요런 건 살리는데, 어, 이게 많을 때는 막 잘라내야 되고, 요, 요런 게 다 좋잖아요.
아, 예. 눈으로 봐도 확연하게 좋습니다.
어, 요, 요, 요 밑으로, 밑으로 쳐진 가지는 다 이래 자르고, 예, 예, 밑으로 내려온 거는 다 자르시고, 지금 이 가지 하나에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만, 요걸 결과지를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만 내비두면 과도 좋고, 나중에 수확할 때도 좋고,
이렇게, 요런 것들. 요렇게 부실한 가지들은 그냥 잘라내고, 예. 예. 네. 아하. 아하. 요쪽에서 보면 이제 여기가 좀 복잡다단한데, 요 뭐 작년에 밑으로 솟은 가지 딱 보이네요.
예, 복잡한 거 이제, 에, 어, 요게 이제 블루베리가 요렇게 서 있던 게 블루베리가 달리니까 이래 쳐지는 거예요.
다 잘라야 되네요. 예.
이렇게 어, 열어서 무거우니까 이런 건, 이런 건 다 자르셔야 돼.
열어서, 어,
이렇게.
아, 밑으로 향한 가지들 다 잘라버려요.
어, 이것도, 이것도 자르고, 요게 이제 나중에 이렇게 쳐지면 요건 묶으면 되니까.
예. 예. 아, 예. 많이, 작년에 많이 열려서 처진 가지들 잘라내고 위로 솟은 가지 살려두고.
어, 작년에 이 년생인데 요, 여기도 지금 여기는 요거를 달아놔도 문제가 없으니까 요건 두시고, 이거는 요 가지가 있으니까 요건 자르고,
네. 예. 아하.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요거 겹치지 않도록 잘라내는 거, 그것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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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렇게 하시는 게 전지하는데 포인트라고 해도 되고, 이것도 지금 너무 이, 여기랑 붙으니까 겹치니까 이, 이건, 이건, 어, 이건 잘라야 되고, 이러면 여기가 공간이 확보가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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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치는 가지 잘라내고. 예. 예.
자, 여기 이제 그냥 있던 거하고 얘 전지 딱 해놓고 나면
예.
이거, 이거는 두면 좋은데 이거랑 이거랑 겹치니까 이건 결과지는 좋은데 이건 잘라야 된다고 이렇게.
예. 아. 아, 겹치는 거는 결과지가 좋아도 잘라내라.
예, 예, 예. 겹치는 거는 좋아도 잘라야 너무 이게 사실은 너무 많으니까.
아, 결과지가 많을 때는 과감하게 또 솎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예, 예, 예. 잘라야지. 예, 이거 좋은 것도 이거 다 잘라야 된다고 이렇게.
네.
여튼 겹치면 안 되니까.
겹치는 거, 아래로 솟은 거, 작년에 열었던 가지들 다 정리를 해줘서 여, 어, 새로운 가지들, 결과지가 될 가지들의 영양분이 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네요.
어, 이런 것도 이제, 어, 요것도 지금 이걸 잘라도, 여기를 잘라도 되는데, 이게 내년에 어떻게 될지를 몰라서,
예. 아, 나무가 이렇게 죽기도 하나요?
아, 예, 죽기도 하고 하니까 요것이 커서 쓰게 하나 정도는 이렇게, 이렇게 살려놓으면 이게 커서 그냥 쓰니까, 어, 요거, 어, 요거는 자르고.
예. 예. 아, 아, 그렇다고 무턱대고 다 자르지 말고, 어, 향후를 봐서 요 정도 하나 정도는 결국 결과지로서 놔두는 걸로.
예, 예. 자, 이, 이거, 이거, 여, 여기도 끝이 좋아도 끝은 항상 이래 늘어져서 못 쓰단 말이야.
예. 예. 아,
그래서 이런 건 여기에 있으니까 요래 잘라주시고, 그래 잘라주시면 나무가 시원하다고 하지.
아, 예. 뭐 이렇게 봐도 깔끔합니다.
예, 나무가 요거는 이제 나중에 혹시 몰라서 이런 건 두는데, 요 밑으로 나온 건 이건 다 자릅니다. 이건
예.
이게 이래 쳐져 가지고 나중에 짐승도 그거 하고 안 좋으니까 다 잘라치는 게 좋고.
예. 예. 예.
자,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돼.
예. 음, 음, 이제 마무리 하시죠.
어, 그 비도 오고 그런데 이제 블루베리 관리하실 분들은 지금 퇴비하고 비료를 노지에 하시는 분들은 지금 하면 딱 좋고,
예. 예.
그 퇴비도 유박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유박이라는 퇴비를, 그거는 사실은 일반 퇴비 한 삼 년 쓰고 유박을 일 년 정도 쓰시는 게 나무에도 좋고, 어, 우리가 경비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거는 잘 생각하셔서 쓰시고,
예. 예. 예.
블루베리 나무 하나에
예.
유박이나 유박 정도는 십 그램 정도를 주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십 그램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작년에 심은 건데, 작년에 심어서 여기서 요 나무 하나에 한 사백 그램, 오백 그램 정도 땄으니까 비료를, 비료나 퇴비를 너무 많이 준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 저 블루베리는 너무 많이 하시지 말고
예. 네. 네. 예.
나무를 봐가면서 하시는 게 좋고, 좀 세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싶을 때는 유한비료를 관주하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렇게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블루베리에 대한 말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